이 꽃이 한꺼번에 다 피면 장관이겠다.
<laughs> 예. 근데 저지대고 땅이 밑에가 더 좋으니까 밑에부터 쭉 이렇게 이쪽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.
어. 아, 꽃이.
예, 꽃도, 꽃이나,
근데 이제 저거는 꽃 심은 시기가 벌써 차이가 있잖아.
예, 요걸 먼저 심었고, 여기도 그래도 퇴적돼 있는 거름들이 이 밭이 많으니까 여기서부터 큰 순서대로 절로 갈수록 작아지고,
어. 음. 어. 그러니까 내가 미국 가기 전에 씨를 저 끝에서 저 끝까지 다 심고 갔는데도 갔다 오니까 요 밑에만 자랐잖아.
예, 그리고
여기는 아무것도 안 자라고.
그렇죠. 예,
그러니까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내가 그 상토하고 거름으로 이제 보강을 한 거지.
그렇죠. 예, 그렇죠. 지대나 흙을,
어. 아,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미국 갈 때는 급해가지고 이 골을 안 만들었거든.
예, 큰 거는 안 만들었죠.
큰 골 안 만들었지.
그리고 깊숙하게 안 파내가,
아예 골이 없었지. 어, 어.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척박한 상태에서 신고 간 거야.
예, 박통에만 심어놓고 갔기 때문에,
근데 이제 저 밑에는 이제 그런 환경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자라난 거지.
예, 맞아.